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구에서 활동하고 있는 맛집 유튜버 심뽕티비라고 합니다. 세강병원이 야 정말 사십 년이란 긴 세월 동안 지역민들께 건강을 찾아드리는데 정말 열심히 달려온 시간이거든요. 정말 사십 주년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분들에게 건강을 찾으면서 거기에서 함께 행복과 웃음과 미소를 잃지 않을 수 있도록 더욱더 사십 년이 아니라 백 년 동안 더 긴 시간도 이어가는 세강병원 되셨으면 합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세강병원 개원 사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세강병원 덕분에 암도 발견하고 완치할 수 있어 너무 감사합니다. 경북 예천에서 건강검진은 세강병원으로 홍보하겠습니다. 세강병원 화이팅!
안녕하세요. 어, 대구보건대학교 보건행정학과 권용현 교수입니다. 먼저 우리 세강병원 개원 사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개원한 우리 세강병원은 지난 사십 년의 성장을 거듭하면서 지역사회의 건강지킴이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메디컬 헬스케어 시상식에서 대장항문 분야의 최고의 영예인 대상을 수상한 쾌거는 그동안 진심을 담은 진료로 지역 주민의 최선을 다하는, 그리고 신뢰받고 있는 세강병원으로 보면 당연한 결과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세강병원은 우리 대구보건대학하고는 산학협력을 통해서 학생들이 현장에서 실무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기회를 제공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학생들이 의료인으로서 사회에 봉사할 수 있는 자질을 키우는데 아주 중요한 경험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난 사십 년의 역사 동안 진심을 담은 의료 서비스로 한결같이 지역 주민과 함께한 우리 세강병원이 네, 앞으로도 지역에서 사랑받는 병원으로 오십 년, 아니 백 년의 역사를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네, 세강병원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국민건강보험공단 전 대구 달서지사장 우병욱입니다. 세강병원 제사십 주년 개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세강병원은 그동안 매우 큰 발전을 해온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몸이 안 좋아서 진료를 받으러 왔는데 우수한 의료진과 첨단 의료장비를 갖추고 직원들 또한 매우 친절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세강병원이 우리 지역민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수호신으로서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드립니다. 세강병원 화이팅!